오늘의 말씀은 어제의 새벽기도 내용과 에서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설명을 잘 들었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도 치고 아이 성도 승리한 것을 보며 주변 나라들이 뭉쳐서 이 새로 등장하고 있는 이 무서운 세력을 대응하고자 하여서 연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기브온은 다른 계략을 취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속이면서 들어와 먼 곳에서 왔다라고 거짓말하고 또 그럴싸한 복장과 또 곰팡이 쓴 빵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먼 곳에서 왔기 때문에 새로운 옷과 새로운 떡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됐다 하면서 그렇게 속여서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제는 이스라엘이 할 수 없이 맺은 이 언약을 지켜나가는 것을 오늘의 본문 말씀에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되는데요. 이 이야기를 제가 조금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기 위해 현대판으로 한번 비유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브온이라는 건물주가 있었죠. 그리고 세상 물정을 모르는 굉장히 촌동네에서 올라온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이 기브온 건물주가 이 빌딩을 헐값에 넘기겠다 하니 물정을 모르는 여호수아가 옳거니 하고 곧바로 빌딩을 산 거죠. 계약을 맺고 났는데, 물론 계약을 맺기 전에 전문가에게 문의를 해서, 전문가는 하나님이시죠. 문의를 해가지고 이 빌딩이 괜찮은지 아닌지, 사도 되는지 아닌지를 알아봤어야 되는데, 너무 서두르는 마음으로서 사고 나보니 빌딩이 하자가 너무 많은 거죠. 그렇게 되어가지고 할 수 없이 끼어앉게 된 이 빌딩과 그리고 그 건물주와 함께 이러한 애매한 관계로 맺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여호수아가 조금 더 천천히 신중하게 이 상황을 대했더라면, 그러면 이러한 자기에게 가시가 되는 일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 살 때는 신중해야 되는 일도 있고 또 매사에 신중할 수는 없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신중해야 될 때 신중하지 못한 사람을 보면서 실없는 사람이라고도 하고, 또는 우리가 매사에 신중한 사람은 참 재미가 없는 분이다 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신중해야 할 때 신중하고 신중하지 않아도 될 때 그대로 행하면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신중하지 않아도 될 때는 우리가 굳이 양치할 때까지 하나님 제가 양치를 오늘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면서 하지는 않잖아요. 당연시 해야 되는 것, 편안하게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신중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분리가 잘 안 되면 그러면 엉뚱한 데서 신중하고 신중해야 될 때 가서 엉뚱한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가 바로 그러한 일을 이룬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저는 딱 두 가지 여호수아가 한 것에서 잘못한 것 하나와 또 여호수아가 잘한 것 하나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호수아가 잘한 것, 이스라엘이 잘못한 것, 잘못한 실수는 무엇인가라고 한다면 이들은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거짓말을 잘하고 속이고 그러한 세상이라는 것을 잘 몰랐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럴 수밖에 없었을 수 있죠. 광야에서 오랜 세월을 보내면서 자기들밖에 없었는데 거기서의 훈련이라는 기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훈련됐지 다른 주위 국가들, 오늘날로 말하면 세상 속에서의 세상 사람들과 같이 훈련받은 게 아니시죠. 그러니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또 세상이 얼마나 거짓말을 숨쉬듯이 하고 속이는 게 당연하고 한 그런 세상을 잘 몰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가지고 이렇게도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즉 이 세상의 주인은 거짓말이 자기의 모어인 거죠. 모국어. 자기의 입만 열면 거짓말 한다는 거예요. 그게 세상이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지는 않죠. 다 모두가 거짓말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떨 때 보면은 교회에 다닌다는 분보다도 더욱 도덕적으로 살려하고 정직하게 살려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서는 세상에 있어서 하나님을 주로 믿지 않는 사람은 할 수 없이 중심에 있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되고, 그 중심은 끝내 다른 곳으로, 다른 목적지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와는 가는 곳이 다르고 또 행해지는 모습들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거기서 세상이 우리에게 아무리 거짓말하고 속이면서 들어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속임수에 넘어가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깨어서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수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기도하라라고 하시고 깨어 있으라 라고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부흥회를 통하여서 들은 말씀이 너무나 큰 저에게도 은혜가 되었는데요. 그 말씀 중에서 보면은 너무나 우리의 신앙인으로서의 해야 되는 기초적인 것, 즉 운동선수도 기초를 닦고 또 닦고 항상 기초를 닦아서 자기가 실천을 할 때나 훈련을 할 때나 그 기초가 몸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것인데요. 우리 신앙인으로서도 기초가 드러나는 것이 뭐냐면 기초가 바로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말씀해 주시면서도 들으면서 너무나 옳은 말인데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세상에 치이면서 기도라는 게 줄게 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기초를 계속 닦아야 되고 그게 마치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숨쉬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소통하면서 그 생명줄을 붙잡고 있는 것이어야 되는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세상에 치이다 보면 어느 순간 그걸 느슨히 잡다가 나중에 기도라는 걸 안 할 수도 있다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옳은 말인데도 불구하고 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어렵다고 안 하면 된다고 하는 게 아니죠. 어렵더라도 해야 하는 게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흥회를 통해서도 저도 다시금 마음을 잡아보자라고 노력하겠는 게 이 기도라는 것을 다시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든 죽이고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명하고 존재하고 살아나려면 생명 중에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 끊임없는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깨어 있어야 세상이 우리를 속이려 들어와도 우리가 전문가이신 하나님을 통하여 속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 담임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평안할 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맞는 말이죠. 어려움이 왔을 때도 당연히 기도하겠지만 어려움이 오기 전에 미리 대비하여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얘기했죠. 제자들 보고 깨어서 기도하라. 근데 그들은 깨어서 기도를 못했더니 막상 예수님이 붙잡히던 시간이 오니 다 도망가게 된 것입니다. 도망가고 자기 자신을 이해를 못하고 자기의 행동에 대하여 수치스럽고 그러한 모습에 처하게 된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면 우리는 평화로울 때에 꾸준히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려움이 닥칠 때에도 기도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저희가 평화로울 때 기도하여 어려운 세상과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여호수아가 잘한 것, 이스라엘이 잘했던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실수를 했지만 이 실수에 대한 대책은 그래도 잘했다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잘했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속였더라도 그러면 너희가 나를 속였으니 이 계약은 취소야, 파괴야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계약은 그들과 맺은 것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들과 맺은 게 아니라 하나님과 맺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이스라엘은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기 때문에 깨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지켜 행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스라엘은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본인들이 속임을 당해서 계약을 맺었지만 계약을 맺은 건 하나님과 맺은 거기 때문에 취소를 하지 못하고 지켜야 했던 것입니다. 세상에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속이고 우리가 그거에 대한 대비를 못했을 때에 우리는 세상에서의 악함으로 우리에게 대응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거에 대한 반응을 할까요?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우리가 답변을 하라고 얘기해 주는데요. 로마서 12장 17절, 18절 그리고 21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21절 말씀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악을 악으로 갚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거는 우리가 아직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야 세상이 우리에게 나쁘게 하면 그래, 너희가 한 대로 내가 갚아주지. 이건 신앙으로 성숙한 게 아니에요. 신앙으로 성숙한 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은 오늘의 이 말씀과 같이 악을 선으로 갚는다는 것이죠. 저도 매우 하기 힘든 것입니다. 누가 나를 해치면 그거에 대한 반응은 복수거나 바로 똑같이 해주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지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하다고 하죠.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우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즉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조금 안타까운 말씀을 같이 나누고 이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타까운 부분은 무엇이냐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악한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악하더라도 선으로 갚으며 나아가야 하고 화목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데 매우 마음이 아플 때는 언제냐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서로를 적대하듯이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내 초장 너희 초장, 내 부서 너희 부서, 내 아이들 너희 아이들, 이렇게 교회 안에서 서로를 분리시킬 때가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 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신앙이 기도로 붙잡혀 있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가끔 다른 속삭임을 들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어떤 속삭임이냐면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건드리는 속삭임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의 아픈 부분을 파고들고, 그리고 그 아픈 부분을 하도 휘어잡아 버리니 아파서 마치 나만이 존재하고 나에겐 아군이 없구나. 그러니까 내 세력을 키우는데 바쁘고 내 사람 찾는데 바쁘고 너희 때문에 다쳤어. 너희 때문에 아파. 이러한 잘못된 속삭임을 통해서 나오는 반응들은 내 세력을 키워가고 내 것, 네 것, 내 아군, 적군 이렇게 나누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투도 바뀌어요. 뭐냐면 근거 없는 이야기, 자기의 감정으로 호소하는 이야기. 그래서 절대 검증되지 않은 내용을 가지고 자기가 살점을 붙여가지고 이야기를 와전시켜서 그 이야기가 마치 사실인 것처럼 나누고 다니는 거죠. 소문, 루머.
그러면서 그 루머에 같이 빠지는 사람들끼리 함께 그 속삭임에 휘말려서 나중에는 교회 안에서 같이 적과 아군처럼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의 지체인 것입니다. 즉 우리는 서로 화목하고 서로를 품고 사랑해 가야 되는데 한 교회 안에서 왜 갈라나가면서 왜 너와 나로 갈르고 조금만 자기가 그 속삭임으로서 피해의식을 가지면 바로 너희 때문에, 내 부서 아니 너희 부서 때문에, 너희가 뭘 했기 때문에 내가 오늘 피해를 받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기도로 우리를 지킴으로 우리가 그 속상임도 이기고 우리의 아픔도 극복하고 우리가 서로 하나로서의 화목된 교회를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고, 우리가 잘못된 속삭임을 듣기 시작하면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 안에서 망가뜨리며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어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평화로울 때에, 그래야 어려운 시기가 왔을 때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항상 세상의 속삭임이 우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웅크려서 우리를 붙잡고자 우리를 물어가고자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안에서 서로가 한 몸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같은 몸에서 싸우고 있고 분리하고 있고 다투고 있다면 이거는 하나님의 나라 반대되는 일을 교회 안에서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함께 깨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보면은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이 속이고 거짓으로 들어올 때 우리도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때론 신중해야 될 때 신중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기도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세상이 아무리 우리에게 거짓으로 우리에게 속이면서 들어올지라도, 우리에게 악을 갚을지라도 우리는 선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과 같이 거룩한 자가 되어 세상이 악으로 갚을 때에 우리는 선으로 갚을 수 있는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